안녕하세요. 삼 학년 어린이 여러분. 우리 책을 읽는 독서 활동 세 번째 시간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책을 읽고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을 어떻게 정리할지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. 먼저 내가 읽고 싶은 책 한 권을 준비합니다. 제목과 표지를 살펴보면서 어떤 내용일지 예상해 보고요. 두 번째로 그 책을 혼자 읽기 시작합니다. 책을 다 읽은 다음에 교과서 이십육 쪽에 그 책을 읽어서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국어교과서 십오 쪽에 우리 혼자서 읽고 싶은 책을 정리하면서 내가 읽고 싶은 책의 제목, 그 책을 읽고 싶은 까닭에 대해서 썼습니다. 여기에 썼던 책 중에 한 권을 준비하고요. 혹시라도 다른 책을 읽고 싶다면 다른 책을 준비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읽고 싶은 책을 준비했나요? 다 준비한 친구들은요. 지난 시간에 읽었던 책이 아니라 새로운 책으로 준비를 한 친구들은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먼저 준비한 책 내려놓고요. 책의 제목과 앞표지를 살펴볼게요. 책 제목과 앞표지를 보고 떠오르는 것을 이야기하면 어떤 내용의 책인지 예상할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책에 호기심과 궁금증을 가지고 있으면 그 책을 더 재미있게 읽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책의 제목, 앞표지, 뒷표지까지 다 살펴봤다면 이제 책을 읽기 시작합니다. 화면을 여기서 멈추고 책을 읽습니다. 내가 준비한 책을 처음부터 끝까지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책을 다 읽었나요? 책을 다 읽었으면 다음으로 넘어가고요. 아직도 다 읽지 않았다면 여기서 멈추고 책을 읽습니다. 책을 다 읽었나요? 책을 다 읽었으면 국어책 이십육 쪽을 펴고요. 내가 오늘 읽은 책 중에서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이 무엇인지 잠깐 생각해 보도록 하세요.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이 없다면 너, 여러분들에게 너무 쉬운 다 알고 있는 내용의 책을 고른 거라는 거예요.
자, 먼저 책을 읽고 새롭게 알게 된 내용 정리하는 방법을 살펴볼게요. 어떤 책에서 이런 내용을 알게 됐는지 알아야 되니까 당연히 책 제목을 써줘야 되겠죠. 그리고 먼저 새롭게 알게 된 점이 무엇인지를 쓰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것과 관련돼서 더 알고 싶은 점을 쓰는 겁니다. 이 친구는요, 파브르의 곤충기라는 책을 읽었어요. 이 책을 읽고 새롭게 알게 된 점은 어, 매미가 왜 우는 걸까? 배추흰나비 애벌레가 왜 배추흰나비 알을 갉아먹는 걸까? 거미는 어떻게 먹이를 공격하는지에 대해서 알게 됐다고 그랬어요. 그런데 이런 것에 대해서 알게 되니까 더 알고 싶은 점들이 생겼어요. 아니, 도대체 매미 울음소리는 얼마나 시끄러운 거지? 배추흰나비는 정말 배추만 먹을까? 다른 것도 먹을 것 같은데. 거미는 몇 년 동안 살 수 있을까? 이런 부분이 더 알고 싶다고 그랬어요. 그럼 더 알고 싶은 내용에 대해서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인터넷에서 찾아보거나 관련된 다른 책들을 찾아보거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질문을 하거나 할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새로 알게 된 내용을 정리하는 하나의 예시를 살펴봤습니다. 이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을 정리해야 되는데요. 첫 번째 제목을 쓰고요. 두 번째, 새롭게 알게 된 점을 찾아서 쓰고요. 마지막으로 더 알고 싶은 점이 있는지 생각해서 쓰는 거예요. 여기에다가 한 단계를 더한다면 더 알고 싶은 점을 알아내기 위해서 관련된, 관련된 책을 찾아보거나 인터넷 검색을 해본다는 겁니다. 자, 이제 이십육 쪽입니다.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. 책 제목을 쓰고요. 그 다음 새롭게 알게 된 점을 써주고요. 그리고 더 알고 싶은 점을 생각해서 쓰도록 하세요. 자, 뭘 내가 새롭게 알게 되었지? 뭐였더라? 생각을 해야지 됩니다. 생각을 하지 않고 바로바로 답이 나오는 것은 그냥 즉각적으로 반응을 하는 거예요. 생각을 많이 할수록 생각하는 힘이 길러지니까 여러분 새롭게 알게 된 점 생각해서 쓰고 관련해서 더 알고 싶은 점이 있는지도 생각해야 돼요. 호기심, 관심은 공부의 가장 큰 영양분이 되는 거예요. 관심도 없고 호기심도 없으면 공부를 잘할 수가 없어요.
자, 새롭게 알게 된 내용을 모두 잘 썼나요? 한번 점검해 볼게요. 책 제목 썼습니까? 새롭게 알게 된 내용도 썼습니까? 더 알고 싶은 내용도 생각해서 썼나요? 자, 이렇게 모두 잘 썼다면 오늘 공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의 댓글 과제, 내가 읽은 책 제목을 댓글로 쓰는 거예요. 다음 시간에는 그동안의 독서 활동 평가하기를 할 거예요. 국어책 준비하고 만나겠습니다.